오늘 찾아온 식당은요, 제주공항 근처에 위치한 다해정 식당입니다. 용담 해안도로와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가게 앞에 이렇게 넓은 주차 공간이 마련돼 있었고요. 일 층은 넓고 깔끔한 입식 테이블이 준비돼 있었습니다. 애견 동반이 가능한 식당이었고요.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애견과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더라고요. 강아지들과 고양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예쁜 공간. 애견 동반 시 유의사항이 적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원산지 표시도 돼 있었고요. 넓고 깔끔한 주방의 모습입니다. 전형적인 제주 음식을 파는 식당이었고요. 특 한정식을 시키면 고등어 조림까지 나온다고 해서 특 이 인을 주문했습니다. 특 한정식 이 인상이 나왔고요. 반찬 보시겠습니다. 홍합이 들어간 콩나물국, 샐러드, 두부 조림, 메추리알 장조림, 쌈, 마늘과 쌈장, 단호박, 브로콜리, 보글보글 계란찜, 멸치볶음, 김치, 미역무침, 제주산 돼지 수육, 고등어 조림. 오늘 한 끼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음, 맛있다.
누린내 없고 잡내 없는 이 돼지 수육을 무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제주산 돼지 앞다리살을 사용하신다고 하고요. 퍽퍽하지 않고 너무너무 부드러웠습니다. 홍합이 들어가서 시원하고 개운했던 콩나물국, 해장에도 좋겠더라고요.
아, 세 점. 두부.
양념이 잘 배어들어 푹 익은 무가 입에 들어가자마자 사라져버렸습니다. 고등어 조림 양념이 달짝지근한 게 짜지 않아 좋았고요. 밥에 쓱쓱 비벼 먹기 참 좋은 진정한 밥도둑이었습니다.
음. 돔베고기가 하나도 안 비려. 어우, 맛있다. 비리지가 않아. 잡내가 없어. 어? 감사합니다.
네.
야, 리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장님, 밥 하나 더 주세요.
아, 네네.
<laughs> 아, 이건 밥 한 공기로 멈출 수가 없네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너무 맛있어. 아우. 고기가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.
그래요?
네.
다행입니다. 입맛에 맞으셔서. <laughs>
어, 여기는 지금 공항 근처니까 사람들이 여행 끝나고 들려서 한 끼 먹기 좋고, 여행 왔을 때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 처음 떨어지자마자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.
여러분 진짜 광고비 하나도 안 받았는데 너무 맛있네요. <laughs> 너무 맛있다. 반찬 하나하나 다 맛있어요, 진짜. 이런 집이 왜 우리 집 앞에 없는 거야? <laughs> 이런 집이 우리 집 앞에 있어야 되는데. 음. 음.
밥에다가 이 양념 쓱쓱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어. 제주도 오 년 살면서 이런 집을 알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리필해 주시면 안 돼요? 예, 예. 죄송합니다, 사장님. 여러분, 리필을 해도 이만큼 나옵니다. 똑같이 나와요. <laughs> 사장님 눈치 주시는 게 아니고 웃으시면서 또 부족하면 또 말씀하래요. 사장님 사랑합니다. <laughs> 돔베고기집 이제 전문점 가면은 한 판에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 이렇게 받는데 여기서 만 이천 원 주시고 고등어 조림, 여러 가지 반찬, 고등어 구이, 이 고기까지 마음껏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돔베고기는 무한 리필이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제주도 오 년 살면서 내가 이제 알았어. 와, 두부조림 소스도 맛있어. <laughs> 야, 하나 진짜. 음. 사장님 콜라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. 아. 오늘도 이렇게 오랜만에 먹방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뭐 고등어 조림, 수육 정말 정말 맛있게 잘 요리하시는 것 같아요. 반찬도 너무너무 맛있고 어, 지금 일단 제일 영광인 게 여기를 처음 리뷰한 유튜버가 접니다. 똥배입니다. 똥배. 예! 아, 이 보석 같은 소중한 맛집 저만 알고 싶지만 여러분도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. 제주도 오시면 한 번쯤 꼭 들으셔도 좋을 식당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